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5분 특강의 박종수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오늘은 생활팁 관련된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생활팁은 컴퓨터 관련된 내용인데요. 외장하드나 메모리카드 오류 시 복구 방법 간단한 내용인데 항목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올 거예요. 가끔가다 이제 외장하드 메모리카드 못 읽으면서 파일 또는 디렉토리가 손상되었기 때문에 읽을 수 없습니다 라는 문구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걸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특히 이제 뭐 디스크 들어갔는데 오류를 읽을 수가 없어서 포맷하기 바로 전에 최후 수단으로 보시면 되는데, 제가 얼마 전에 외장하드가 오류가 나서 실제로 해봤는데 잘 복구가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또 공유하려고 컨텐츠 한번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자, 내용 한번 1번부터 7번까지인데 하나씩 따라하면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윈도우 왼쪽 하단에 돋보기를 눌러서 윈도우 7 같은 실행창이 있거든요. 여기 이제 실행창이 지금은 10이다 보니까 이건 윈도우 10 버전이거든요. 여기 돋보기 모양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CMD나 명령, 한글로 명령이나 명령 프롬프트라고 입력을 합니다. 자, 그럼 돋보기 눌러서 제가 CMD라고 쳐보겠습니다. CMD라고 치고 치면은, 자, 이렇게 여기 명령 프롬프트라고 뜨는데, 옛날에 이 도스창이라고도 얘기하는데 윈도우상에서는 다 마우스나 이제 클릭 형태로 명령을 입력하는데, 이 명령 프롬프트 내에서는 키보드로 실제로 명령어 값을 입력해 주는 내용이라서 최근 하시는 분 잘 볼 수 있는데, 여기 써 있는 대로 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당 창이 떴는데요. 자, 해당 창에서 이제 chkdsk 슬래시 물음표로 입력을 하라고 써있죠. 사용법을 숙지하라고 나와 있는데요. 쳐보겠습니다. 자, 화면 간단히 설명드리면 여기 C 드라이브 안에 users라는 디렉토리 안에 박종수라는 그 폴더가 있다고 지금 표시된 내용이고요. 그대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Chkdsk 하고 슬래시 물음표라고 쳐보겠습니다. 쫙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chkdisk라는 명령어인데, 요 명령어를 하고 했을 때 이 명령어에 어떤 옵션이 있냐, 뭘 하느냐 이런 내용 설명인데요. 쭉 보시면은 우리가 하는 건 이제 슬래시 F입니다. 디스크의 오류가 있는 걸 고친다는 내용이거든요. 이 내용이었고, 나머지 여러 가지 이제 옵션들이 있어 이걸 치면은 해당하는 내용들이 나오는데 그렇게 중요한 상황이 아니니까 한번 쭉 보시면 되겠고, 실제로 슬래시 F라고 치는 거를 참고하시면 될 텐데요. 자, 어떤 방식으로 하냐 보면 여기 나와 있는데, 검사할 탑재 지점이나 볼륨 이름, 드라이브 문자를 여기 콜론을 포함해서 지정을 한다고 되어 있죠. 만약에 내가 D 드라이브를 한다 그러면 여기 이제 써있지만은 chkdisk D 드라이브 콜론 한 다음에 한 칸 띄우고 슬래시 F라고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은 디스크의 오류를 고치게 됩니다. 그럼 제가 지금 미리 제 컴퓨터 안에 메모리 카드를 설정을 해놨거든요. 중요한 건 드라이브가 어디 있는지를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무조건 할 수 없는 거니까 제 컴퓨터를 보면은 지금 보면은 C 드라이브 옆에 USB 드라이브를 E 드라이브에 깔아놨죠. 지금 저는 뭐 다 읽을 수 있지만은 만약에 딱 눌렀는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파일 또는 디렉터리가 손상되었기 때문에 읽을 수 없습니다. 이런 문구가 뜬다면은 이 명령을 갖고 직접 입력을 해야겠죠. 지금 저의 컴퓨터는 지금 이 외장 하드나 메모리 카드가 지금 말씀드린 E 드라이브에 있으니까 E 드라이브 옵션을 해갖고 입력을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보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똑같이 한번 쳐볼게요. chkdsk 하고 저는 E 드라이브니까 E라고 하고 콜론 한 다음에 한 띄우고 슬래시하고 F라고 치겠습니다. 이렇게 딱 치게 되면은 볼게요. 엔터를 누르면 자, 파일 시스템 유형이 뭐 130이라고 나와 있고 1년 번 나온 다음에 파일과 폴더를 확인하는 중이라고 보이게 되는데 지금 보면 62%, 63% 나오고 있죠. 자, 이게 의해서 이제 아까 F가 옵션이 픽스라는 뜻으로 보면 되겠는데 실제로 오류가 있는 걸 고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문제가 없으니까 문제가 없다고 나올 텐데 문제가 있을 때는 무슨 오류가 있어서 고쳤다 이런 메시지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나와서 이제 보면은 보시다시피 문제가 없으면 확인했습니다. 더 이상 작업 필요 없습니다. 나오고 전체 디스크가 몇 개고 뭐 순파일 뭐 이런 쭉 나오고요. 만약에 문제가 있어서 고쳤다면 몇 개를 고치고 뭐가 문제있다 이런 메시지도 쭉 나옵니다. 실제로 하면 되면 문제가 없는 거고 다 수정이 되면 끊는 거니까 이 상태에서는 이걸 닫아주시면 됩니다. 닫아주시면 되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드라이브 이름이 다른 경우에 해당 드라이브 직접 설정하니까 뭐 E 드라이브, F 드라이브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요 고유한 그대로 쓰지 말고 내가 이제 외장 하드나 메모리 카드를 어디로 연결했는지 확인한 다음에 해당 드라이브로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실행 완료가 끝난 다음에 다시 한번 들어가서 이제 들어가는지 한번 봐야겠죠. 저는 이제 문제가 없는 거니까 제대로 나오겠지만 만약에 이제 문제가 있어서 아까 메시지같이 파일 또는 디렉토리가 손상되기 때문에 읽을 수 없습니다라는 문구가 나오다가 정상적으로 이렇게 폴더가 보이는 경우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도 안 된다. 그럼 아까 말씀드렸듯이 포맷을 한번 해보고요. 포맷을 했는데도 안 된다. 그럼 이제 해당 업체에 가서 AS를 받아야겠죠. 외장하드 같은 경우는 AS 괜찮은데 메모리 카드 같은 것도 용량 얼마 안 되는 거를 뭐 AS 받기 쉽지 않기 때문에 사실 뭐 버리고 새로운 게 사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니까 쉽게 포맷하거나 없애지 마시고요. 방금 말씀드렸던 chkdsk라는 명령어를 CMD에 들어가서 입력하면은 간단하게 고칠 수 있습니다. 저도 직접 한 내용도 되게 반응이 좋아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오늘의 생활팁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